어떻게 이런 사람이 국회 법사위원회 간사로 추천이 됩니까? 나경원 의원 어제 징역 이 년 구형 받았는데요. 법정에 들어가면서 뭐라 그랬습니까? 정당한 정치행위였다? 일말의 반성이 없어요. 제가, 제가 주변의 법조인들한테 물어봤습니다. 일반 시민 같으면 검찰이 몇 년 구형하겠는가? 최소 오 년 이상 구형한다고 합니다. 나경원이기 때문에 검찰이 뒤를 봐주고 이 년 구형한 겁니다. 어떻게 이런 사람이 법사위원회 간사가 됩니까? 한동훈 법무장관에게 청탁했죠. 사법청탁. 일반 시민들이 전화라도 할 수 있습니까? 국회의원이라는 특권을 활용해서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사법 거래를 하려고 시도한 거 아닙니까? 국민의힘 전체적으로 반성이 없어요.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 손현보 목사에 대한 것이 종교 탄압이라고요? 범죄자를 구속해서 수사하는 게 왜 종교 탄압입니까? 무슨 민주당이 나치당이 되고 있다고요? 누가 나치당입니까? 누가? 예? 검찰과 군을 동원해서 국회를 유린하려고 하고 헬기를 앉히고 특수부대를 국회 안으로 밀어넣으려고 한 게 나치당이지 누가 히틀러입니까? 본인들이 히틀러당이에요. 본인들이. 근데 어디서 나치니 히틀러니 이런 얘기를 감히 할 수 있습니까? 예? 내란 전담재판부, 특별재판부가 뭐 위헌이니 나치당의 흉내라고요? 왜 국민이 재판부를 믿지 못하고 사법부를 믿지 못하겠습니까? 사법부가 헌정질서에 대한 수호의 의지가 없어요. 국민들은 그런 재판부를 못 믿겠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런 재판부가 내란에 대한 공정한 재판을 할 것이라고 믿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. 국회에 들어와서 원내대표라는 사람이 수천 개의 명현박을 만들었는데 그 수천 명이 무덤 속으로 바닷속으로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그런 사람 원내대표에 대해서 징계도 파면도 못하는 당이 어떻게 국민을 대의합니까? 당장 모두 사퇴하는 게 맞아요. 조희대 대법관 자기가 먼저 사직해야 됩니다. 대법관들 전체 사임서 써야 돼요.